안녕하세요. 인셀덤 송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감사하고 따뜻한 위로가 되는 일이 있었는데요. 한 커뮤니티에서 알게 되신 분인데 저에게 자신감을 듬뿍 주셨습니다. 저를 오랫동안 알아오셨던 분이 아니었기에 따뜻한 응원과 위로의 한마디가 저에게는 큰 기쁨이 돼서 이렇게 남기고 싶었습니다. 어, 저는 그동안 그런 자신감들을 꾹꾹꾹 누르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. 근데 어, 제가 교육을 통해서도 그런 자신감들을 하나씩 꺼내서 쓰고 있고요. 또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이 있어서 저는 그 자신감들을 하나씩 하나씩 꺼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감사한 마음이 들어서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켜보았습니다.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